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어, 오늘은 어떤 강의를 한번 해볼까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네, 네이버 들어가서요. 어, 에이핑크 포토샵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에이핑크 포토샵이라고 검색을 검색창에다가 예, 치시고 네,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에이핑크 포토샵 카페가 떠요. 사이트, 사이트가 있는데 사이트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에이핑크 포토샵 네, 카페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수업 자료실이라고 있어요. 네, 수업 자료실에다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수업 자료실 어, 제가 올려놓은 굿디자인 네, 자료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세일에 예, 플랫 예, 프라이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세일이라는 예, 문자를 디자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고 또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쇼핑몰 제작하실 때 이런 어떤 네, 세일이라는 문구가 들어가게 되면은 조금 더 어, 디자인틱하고 조금 더 규모가 있어 보이는 그런 회사로 인지를 많이 하는 듯해요. 얘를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복사, 그리고 네, 포토샵을 열고요. 포토샵에서 네, 파일에서 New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오케이 눌러 주신 다음에 거기다가 컨트롤 V 예, 또는 네, Edit에서 네, Paste 하시게 되면은 붙여넣기가 되실 거예요. 얘를 갖다가 보면서 작업을 하나하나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얘를 위에 부분을 어, 일단은 필요한 부분만 남겨두고 다 자를까요? 글자만 남겨두고 자를게요. 그리고 위에 사과 선택 도구로 위에 부분을 이동 툴을 선택하시고요. 어, 컨트롤 J 하시게 되면은 어, via copy가 돼요. 한번 눌러보세요. 컨트롤 J. 네, 이렇게 예, 컨트롤 J를 하시게 되면은 네, 레이어가 어, 분리가 돼요.
지금 보시면은 백그라운드가 있고, 그리고 제가 붙어놓은 이미지가 있고, 그리고 복사해 놓은 얘가 있어요. 그럼 메뉴에 얘를 갖다가 이동 tool 선택하시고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어, 컨트롤 T transform으로 얘를 밑에를 이렇게 잡아 당겨 놓고 엔터 눌러서 공간을 확보를 하고요. 글자를 써보도록 할게요. 사진 사이즈를 제가 조금 더 크게 해볼게요. 여러분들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 들어가게 되면은 이미지를 크게 할 수 있는데요. 오백오십 정도로 예, 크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크게 됐죠. 그리고 이렇게 배경이 있고 글자를 쓰고 글자의 그림자가 연하게 들어가져 있고 안쪽으로 이렇게 자르면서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네요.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Foreground color는 흰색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요, 어, Type tool, toolbox에서 Type tool을 선택하시고 캔버스에 클릭하시게 되면은 커서가 깜빡깜빡이죠. 대문자로 제가 S A L E라고 글자를 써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글자를 블럭을 잡고요. 글자 크기를 크게 해주시고 어, 글자를 조금 더 크게 해볼까요? 글자를 크게 하고 글자 서체, 서체는 가능하면은 두꺼운 서체가 좋을 것 같아요. 네, 가장 두꺼운 서체로 이렇게 선택을 해봤어요. 어, 근데 글자가 두꺼워서 좋긴 한데 글자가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나요? 그러면은 글자를 블럭을 잡고 그 다음에 어, 자간을 눌러주도록 하는데요. 자간을 눌러주는 단축키는 어, Alt 키를 누르고 Left 키와 Right 키를 누르시게 되면은 자간이 정돈이 돼요. 네, 이렇게 어, 자간을 정리를 했고요. 자세히 보면은 그림자가 들어가 있죠. 그림자 한번 적용시켜 볼까요? 그림자는 레이어에서 Layer Style에서 Drop Shadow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Drop Shadow. 근데 Drop Shadow가 진한 게 아니라 조금은 어, 푸른색 계열로, 예, 푸른색 계열에서 조금 진한 예, 그런 색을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얘는 distance 거리예요. 그림자의 거리는 작게 예, 은은하게 만들어 주시면은 좋을 듯 싶어요.
그리고 opacity가 들어간 거는 예, 불투명도 투명하게 적용을 시켜주는 기능이 되겠어요. 이렇게 그림자가 있는 듯 없는 듯 적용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얘네들을 select를 한번 시켜볼게요. 어, select는 글자를 컨트롤 키 누르시고 썸네일 박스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글자 외곽이 select가 돼요. Select가 쉽게 됐죠. 또는 매직봉으로 하나하나 선택해서 클릭하셔도 돼요. 네. 일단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약간 안쪽으로 작아져 있어요. 그죠? 그래서 select를 상단에 select 메뉴 들어가시게 되면은 modify라고 있어요. 이 modify 안에 expand는 확장, 영역의 확장, contract는 선택 영역의 축소가 되겠어요. 선택 영역을 contract 선택해서 한 이 픽셀 정도로 예, 축소를 시켜줄게요. 그리고요, gradient를 적용을 시키는데 글자에다가는 gradient를 안 먹어요. 그래서 새로운 layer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foreground color는 연한, 예, 연한 파란색, 연한 네, 파란색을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background는 흰색으로, 예, 아주 미색을 넣어줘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foreground와 background 색상을 선택하시고 gradient, gradient를 선택하시고 gradient editor에서 foreground to background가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OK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위에서부터 위에서 예, 적당하게 밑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줄게요. 드래그를 해서 gradient를 이렇게 적용을 시켜주세요. 나름대로. 또는 뭐 대각선으로 이렇게 해줘도 상관은 없고요. 예, 재밌게 gradient를 예, 적용을 시켜주시면 되겠어요. 뭐 보니까 이렇게.